백만 마일 이상을 달리는 차량 보신 적 있으세요? 한 차량으로 백육십만 킬로 이를 달성한 자동차 브랜드들은 매우 특별한 목록에 오를 자격이 있죠. 바로 도요타 툰드라가 주인공입니다. 빅터 셰퍼드라는 분은 이천칠 년형 도요타 툰드라를 구입한 지 구 년 만에 백만 마일을 기록한 주행 기록계를 공유했죠. 벌써 육, 칠 년 전 내용이긴 합니다만 자동차 세계에서 자랑할 만한 기록이죠. 해당 차량 모델은 이천칠 년식 툰드라로 사 점 영 리터 브이식스 엔진 백삼십육 마력의 출력, 후륜 구동의 특별한 옵션 없이 표준 모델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높은 트림으로 삼백팔십일 마력의 강력한 오 점 칠 리터 브이팔 엔진과 사륜 구동 옵션도 제공합니다. 도요타에서 이천칠 년형 툰드라가 백만 마일을 넘을 것이라고 예상 못했다고 하네요. 루이지애나 출신의 빅터 씨의 툰드라 주행 기록계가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마일에 멈춰서 그의 툰드라로 얼마나 멀리 갔는지 말하기는 어렵겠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구 년 동안 루지애나 집에서 와이오밍 버지니아까지 출퇴근했습니다. 이것은 그가 매년 십이만 오천 마일을 이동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매년 이십만 킬로, 제 차가 팔 년에 이십만 돌파했는데 그걸 일 년에. 놀라운 것은 이 툰드라의 상태인데 외관에 몇 군데 움푹 패인 것을 제외하고는 그 트럭은 안팎으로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멀쩡하다는 겁니다. 도요타 자동차 북미 연구개발의 엔지니어들이 이 차를 가져와 엄격한 실험을 수행합니다. 차량을 완전히 분해하기 위해 부품을 하나씩 떼어냅니다. 조심스럽게 라벨을 붙여가며 엔진에서 적재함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검사했죠. 그들이 가장 먼저 알아차린 것은 흠잡을 데 없는 엔진 상태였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이 차는 최초로 생산된 사 점 칠 리터 브이팔 엔진 중 하나를 가지고 있었고 시간이 지나면 단계적으로 폐기되었다고 합니다만 이 차는 구 년 후에 엔진이 완벽하게 작동하며 문제를 찾다 찾다 결국 못 찾았다죠. 몇 년 동안 트럭 적재함에 과도한 화물을 실었지만 툰드라는 무게를 잘 지탱했을 뿐만 아니라 녹이 슬지 않은 프레임과 판 스프링까지도 훌륭한 이 트럭은 그냥 경이롭다고 밖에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인테리어 역시 거의 마모되지 않고 잘 유지되었다는 것은 말할 것도 없네요. 셰퍼드는 어떻게 그의 툰드라를 그렇게 잘 보존했을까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매달 오일을 교환하고 약간의 튜닝을 하는 것이 이 차량을 백만 마일 이상 주행하는 데 필요한 전부였습니다. 빅터 셰퍼드는 이천칠 년부터 툰드라를 돌본 것에 대한 보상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도요타 테크니컬 센터의 수석 트럭 엔지니어인 마이크 스위어스와 악수하며 새로운 도요타 모델의 열쇠를 받아들였습니다.